여러분 안녕하세요. 밥상차려주는남자입니다. 자, 오늘은 이거 국민 반찬이죠. 메추리알, 메추리알 가지고 메추리알 조림 만들어 드릴게요. 가장 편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일 킬로그램짜리 준비했습니다. 메추리알 일 킬로그램 기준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 보고 똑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 물 오백 밀리리터. 자, 오백 밀리리터 넣었고요. 그리고 자, 다시마, 다시마 한 장 자, 넣어주고 우리 그 해물 육수 내는 그 팩도 요거 하나, 이렇게 하나 넣어주고요. 자, 이렇게 넣고 물을 팔팔 끓이지 않아요. 이렇게 넣고 물을 막 끓이는 게 아니라 냄비 바닥에 기포가 뽀글뽀글뽀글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불을 줄여주세요. 불을 약하게 줄이고, 자, 물이 막 끓을 정도가 아니에요. 그 따뜻한 온도에서 이 다시마의 감칠맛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게 기다려줍니다. 자, 지금 물의 온도는 육십 도에서 칠십 도 정도 그 사이 정도 되는데, 이렇게 따뜻한 온도에서 십 분 정도만 이 다시마의 감칠맛, 맛을 우려내 주세요. 그러면은 나중에 조미료 넣을 필요도 없어. 다시마는 엄청난 감칠맛을 갖고 있지만 높은 온도에서 끓이게 되면은 이 감칠맛보다는 나중에 다시마의 맛이 약간 쓴맛으로 바뀌면서 다시마의 제대로 된 감칠맛을 끌어낼 수가 없어요. 낮은 온도에서 이 다시마의 감칠맛을 충분히 빼내주는 게 진짜 훨씬 더 입에 착 붙는 음식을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자, 이제 십 분 정도 지났으니까 이거는 빼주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이 육수에다가 자, 메추리알 한 팩 일 킬로그램짜리 한번 깨끗이 씻은 거 이렇게 넣어주시고, 자, 요거는 맛술 백 밀리리터 넣어주시고, 진간장이나 양조간장 마찬가지로 백 밀리리터, 설탕 하나, 둘, 세 개, 양파 반 개, 건표고 이런 건 있으면은 넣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. 자, 그리고 무 한 조각, 대파, 건고추, 통마늘, 자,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. 졸여주면 되겠죠? 메추리알 조림은 너무 빨리 졸이려고 하지도 마시고 시간을 갖고 약불로 해서 은은하게 은근하게 오랫동안 졸여주는 게 나중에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센 불로 막 팍팍 끓이지 마세요. 뚜껑을 덮어놓고 한 삼십 분 이상 천천히 졸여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이십 분 조금 넘게 졸였는데요. 아, 보면은, 어, 아까보다 국물이 좀 줄기는 했지만 아직 물이 많아요. 네. 그리고 메추리알은 아주 이제 노란 빛깔로 색이 어느 정도 조금 많이 바뀌었죠? 자, 여기서 자, 한 이십 분 정도 지금 지났으니까요. 물엿을 하나, 둘, 자, 세 스푼 정도만. 단맛은 좀 적당히 조절하시면서 물엿 지금 세 스푼 넣었고요. 이제 한번 센 불로 좀 팍 끓여서 이 국물을 한 반 정도까지 좀 졸여줄게요. 이 버섯이랑 무는 계속 같이 졸여가지고 나중에 같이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요 무도 진짜 맛있을 거거든요. 국물이 이제 한 반으로 줄어들 때까지 좀 졸여주시면 되는데요. 요때 여기다가 꽈리고추를 이렇게 한 줌 탁 넣어서 같이 졸여주면은 정말 너무너무 맛있거든요. 여러분들은 그렇게 만들어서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졸여주면서 색도 좀 선명해지고 윤기도 착 흐르고 진짜 이 다시마의 감칠맛이 제대로 우러나와가지고 입에 착 붙는 그런 맛. 똑같이 만들어서 드셔보셔야 이 맛을 아는데, 아, 마지막에 좀 깨나 좀 같이 넣어주고. 자, 이렇게 메추리알 조림 완성했습니다. 하, 시간은 좀 걸릴지언정 손이 많이 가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오랫동안 쉽고 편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만들어 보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으로, 맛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뵐게요. 안녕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아, 진짜 같이 먹어봤으면 좋겠다.